좋은 연기가 무엇일까? 무언가에 항상 최고가 됐던 사람들 같은 경우는 자신만의 프레임이 확고했어요. 예를 들어 예전에 제가 송강호 선생님께서 인터뷰를 한 거를 봤는데, 자기는 테이크마다 다른 연기를 보여주는 게 되게 중요하다라는 말을 했어요. 영화에 출연하는 배우가 매 테이크를 똑같이 갈 수 있냐, 자신만의 확고한 철학이 있다라는 건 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어요. 뭐 연기뿐만 아니라 뭐 스포츠나 뭐 각 분야의 최고들을 보면은 항상 그 각 분야의 최고가 된 사람들 같은 경우는 자신만의 확고한 어떤 인생 프레임이 있었다라는 거죠. 오늘은 여러분들마다 어떠한 좋은 연기의 어떠한 프레임을 갖고 있는지, 더 나아가서 좋은 연기란 어떤 연기인지를 한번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는데요. 우선 저는 저만의 좋은 연기란 무엇인지에 대한 확고한 프레임이 있습니다. 저 나름대로의 좋은 연기의 프레임이 있어야지만 저한테 배우는 학생들이 그 프레임대로 따라가서 좋은 배우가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. 만약에 제가 연기에 대한 확실한 프레임이 없다면 교육의 방향성도 산으로 갈 수 있다는 거죠. 여러분들, 혹시 여러분들은 언제 이런 배우의 연기를 보고 싶나요? 어마어마한 어떠한 그런 컨텐츠들이 많은데 거기서 여러분들은 어떤 그 영화나 드라마를 선택하십니까? 제가 영화를 볼 때나 뮤지컬, 연극, TV를 볼 때는 그 영화나 드라마가 뭐 재밌다는 소문이 있어서 그렇게 볼 수도 있고요. 그리고 또 어떨 때는 어떠한 예고편이나 뭐 유튜브에서 누군가가 그 영화에 대해서 설명해주는 그런 거를 보고선 영화를 선택할 수도 있고요. 나오는 배우가 마음에 들어서 저는 그 영화나 드라마를 선택할 수도 있고, 뭐 아는 사람이 나와서 볼 수도 있고요. 근데 일단 공통적인 건 내가 영화를 보려고, 드라마를 보려고, 뭐 뮤지컬을 보려고 했던 그 순간에 저를 집중시킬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컨텐츠를 전 선택했다라는 거죠. 그게 시각적이던 청각적이던 어찌됐던 일단 나를 집중시킬 수 있었던 게 되게 중요한 거죠. 근데 여기서 이 집중이라고 하는 거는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데요. 악플보다 무플이 무섭다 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결국 이 배우는 관객을 위해서, 관객을 위해 우리가 연기를 하는 거거든요. 내가 아무리 연기를 잘하고 뭐 연기를 사랑하고 뭐 내가 뭐 좋아하고 잘한다라고 해도 결국 관객이 우리를 인정해주지 않으면 이 연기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 한 예로 여러분들이 좋은 대학교에 가고 싶어하는 것도 사실 그 다양한 사람들이 나를 인정해주기를 원하는 거고, 진짜 관객 없는 그런 대학로에서 연극하는 게 좋냐, 아니면 정말 많은 사람들이 날 봐주는 그런 TV 영화에서 연기하는 게 뭐 연기하는 걸 원하냐라고 하면 뭐 대다수의 사람들은 아마 후자를 선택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인간이 갖고 있는 인정받고 싶은 욕구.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좋은 연기란 관객이 집중과 몰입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준 연기가 가장 최고의 연기다. 감동을 주는 연기요, 뭐 따뜻함을 전해주는 연기요, 뭐 눈빛이 좋은 배우요, 말을 잘하는 배우요, 뭐 그 순간의 감정을 잘 담아두는 배우요. 그것도 다 맞는 말이죠. 네, 하지만 그거는 좀 지엽적인 것에 불과한 것 같아요. 본질적으로 우리가 영화를 볼 때나 혹은 TV 드라마를 볼 때는 무언가에 완전히 몰입되고 집중시킬 수 있는 그런 컨텐츠를 우리는 원한다라는 거죠. 신인 배우를 뽑는다고 할 때도 집중시켜줄 수 있는 새로운 배우가 나왔을 때 저 배우 누구지? 굉장히 뭐 마스크가 되게 뭐 신선하네? 혹은 뭐 연기가 되게 좀 뭔가 좀 특별하네? 혹은 뭐 목소리가 뭐 또한 뭐 여러 가지 다양한 것들이 되게 뭐 좋다 뭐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, 결론적으로는 그 순간 그 신인 배우가 자기를 집중시켰다라는 거죠. 무엇이든 집중을 시켰던 거예요. 뭐 가족욕을 들어도 일단 대중들한테 날 집중시키는 게 중요하다. 국회의원들 같은 경우는 그런 말을 하잖아요. 그러면 일단 투표율은 올라간다라는 거죠. 우리가 영화를 딱 보는데 딱 끝났어요. 영화 끝났는데 우와, 벌써 뭐 2시간이 지나갔어? 와, 시간 순삭인데? 대박. 이러면 그 영화는 일단 좋은 영화예요. 야, 이 감독 누구야? <laughs> 막, 이 영화배우 누구야? 막 나와서도 나의 집중과 몰입은 그 배우와 감독한테 가 있는 거죠. 그래서 뭐 인터넷 포털 사이트 검색하면서 막 이 배우에 대해서 막 우리가 또 조사해보고, 막 영화 감독에 대해 조사해보고, 넷플릭스나 혹은 뭐 인터넷으로 막 또 다른 영화나 그런 것들을 찾아볼 수도 있고, 아, 막 시간 더럽게 안 가네, 막, 아, 뭐야, 이러면 그런 영화는 그쵸, 내 집중이 딴 데로 가 있다라는 거죠. 여기 작품에 이 배우한테만 완전히 몰입돼야 되는데, 그러니까 제가 연기를 이제 가르치면서도 배운 걸 가지고 상대방을 집중시킬 수 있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똑같은 걸 배우고도 집중시키는 능력이 없는 친구들이 있어요. 근데 그렇다면 이 집중을 어떻게 시키는가, 이제는 그것도 되게 중요한데,